요거를 이제 가운데를 장구목처럼 이렇게 도끼로 조금 날릴 거예요.
도끼로 내리치며 장구의 틀을 잡는 과정. 보통 장구가 세 도막에서 다섯 도막의 나무 토막을 깎아서 서로 연결하는 것과 달리 서인석 악기장은 통째로 깎아 만듭니다. 고된 작업이죠.
지금 이제 겉면에 장구 목 부분을 이렇게 조금 쳐냈으면은 그 다음에는 속을 파야 되겠잖아요.
숙성된 나무를 끊임없이 파내는 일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고된 일입니다. 망치질과 끌질로 한 땀 한 땀 파내는 정성까지 곁들여집니다.
명장님, 지금 다음 단계는 뭐예요?
이 다음 단계는 이제 서서히 내형 작업이 들어가니까 이제 그 대패질이라고 하는 옥낫 밀칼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거는 망치로 끌로 팠던 것을 실제로 이제 그 대패질이라고 하는 밀칼과 옥낫으로 해서 파내야 되겠죠.
굉장히 그 헬스 하시는 분 같아요.
아이고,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항상 여기는 다 도구입니다. 이게 도구인데 도구를 가지고 하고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냥 거기서 운동하신 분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도구를 가지고 일을 하다 보면은 그만큼 사람 나름대로 이게 근육이 형성이 되고 이러는 형태인데, 예,
악기장님, 정말 자연산 근육 맞나요?
이 절대 운동한 것은 <laughs> 아닙니다.
파고 파고 또 파고 끝도 없이 파는 작업. 오로지 파는 일에만 집중하다 보면 모래시계처럼 장구의 모양이 갖추어지죠. 파내는 작업이 끝나면 밀칼 작업이 기다립니다. 흐르는 땀에도 초집중을 해야 온전한 장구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사선으로 잡는다는 것이죠. 사선으로 잡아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니 깎이게 되는 것이죠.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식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깎으면은 뜯겨요, 이게. 그래서 항상 이 기술이 최고의 기술입니다, 여기는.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따라 어깨너머로 배우며 들어선 장구 제작의 길. 아버지인 서남규 악기장이 현재의 통장구 제작 기법을 고안해낸 뒤 아들인 서인석 악기장이 그 뒤를 잇고 현재는 아들들이 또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가히 천년의 소리를 만들어내는 장구 명가죠.
장구 통을 만들었죠. 만든 것을 이제 가죽을 씌우는 거예요. 가죽을 씌워서 장구 소리를 내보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궁편 가죽하고 채편 가죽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서 씌워서 이렇게 조립하는 과정입니다. 이 가죽을 한 장을 만들 때는 그 소가죽이 크지 않습니까? 네. 큰데 거기에 등이나 엉덩이 부분은 이 큰 궁편 가죽을 쓰고, 겨드랑이나 이런 부분의 가죽을 갖다가 채편으로 써요.
소 한 마리의 가죽은 궁편과 채편의 원료가 됩니다. 물에 담가 불린 가죽은 용도에 맞게 재단한 뒤 못으로 고정시키고 바느질로 꿰매는 과정을 거치죠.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채편과 궁편을 팽팽하게 연결하는 조임줄입니다. 이 조임줄에 가막쇠를 걸어 구멍에 끼우는데요.
고리는 뭐 장구마다 다 똑같나요? 개수가? 그러니까 구멍이?
구멍은 보통 8개의 구멍을 뚫게 됩니다. 그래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균형 맞추게 4개로 하면은 너무나 멀기 때문에 소리 공명 자체가 크고, 그래서 소리 공명 자체가 낮아요. 그래서 먹는다고 그러죠. 그래서 8개 정도의 구멍을 뚫어 놓으면은 대칭이 아주 좋은 형태가 되는 것이죠. 지금 정중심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하거든요. 약간의 이 가죽면과 이 지금 여기 장구 통면이 있잖아요. 일정하게 맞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잣대입니다. 자. 그래서 끼워서 양쪽이 균형을 맞추는 것이죠.
시간과 열정을 쏟아부은 오랜 경험치가 쌓이고 쌓인 일명 손가락자입니다. 그 어떤 자보다도 정확하죠.
명장님, 중심이 안 맞으면 소리가 달라지나 봐요.
네. 그렇죠. 이 기울기가 생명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정중앙이 안 맞았을 경우에는 한쪽이 많이 갔을 때는 틀어져 있기 때문에 소리가 새는 것이죠. 가죽과 나무가 같은 딱 맞아줘야 되는데 안 맞게 되면은 균형이 안 맞죠. 안 맞으니까 바람이 새요.
팽팽하게 고정시킨 조임줄을 단단히 묶습니다. 이제 이 장구는 천년의 소리를 낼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장구 소리 들어볼까요?
야, 소리 이 정도면은 이 두레장구에서 최고의 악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웅장하게 놔줘야 돼요.
저희 굉장히 소리가 제대로 잘 나온 거예요.
예. 소리 아주 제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채편하고 공편의 소리는 어떻게 달라야 돼요?
궁편과 지금 육안으로 들어도 되거든요. 궁편은, 채편은 이런 정도요. 그래서 그 소리가 어우러지는 소리가 바로 이거예요.
아, 명장님, 이렇게 악기가 제대로 딱 나오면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기분 날아갈 것 같죠. 이게 하나의 또 하나의 내 인생이 재탄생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뿌듯한 감정이 복받쳐 옵니다. 이게.